켰어. Yo, what's up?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들 밥 드셨는지. 오, 오경이 형, hello hello. 이십이 분 뒤에, 네, 일단 제가 여러분 소개를 하나 하자면, 홈쇼핑 광고 같지만 이번, 이번 앨범 제 모든 노래를 찍었고, 그 다음에 덮어, White Night, 그 다음에 Not Swayed, 그 다음에 Love Maze, 그 다음에 Wish, 그 다음에 나침반, 이렇게 제 모든 노래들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번 앨범 전곡을 다 프로듀싱한 유월이라는 프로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이 차는 좀 나고요. 그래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 어쨌든 <laughs> 같이 하고 있고, 이제 삼, 삼십 분 뒤에 제 앨범 Unsteady가 나오고요. 많이 나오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바로 들어보시고, 듣고 좋으면 여러분 physical 오늘 오픈 방금 좀 전에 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아, 맞아요. 그리고 그 physical 이벤트를 제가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추천 좀 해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will, I will do physical event. Recommend me. Leave a, leave a comment to me. 일단은 지금 몇 개 추천 받았는데, 그 경기권 직배달 제가 할 예정이고요.
데려다 줄게.
네, 유월이랑 같이 갈 예정입니다. <laughs> 경기권 직배달 몇 명? 한 두 명? 아, 두, 한 네 명? 경기권 직배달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페이스타임으로 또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또 뭐 덕담 이런 건 많이 하니까 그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폴라로이드도 몇 장 넣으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또 추천, 추천해 주시면은 경북이요. 경북은 와, 너무 먼데.
비행기 타고 가.
경북은, 경북은,
비행기 타고 가야지. 차로 갈 수 있어.
경북은 아니면 경기권으로 <laughs> 오시면은 배달 가능합니다. 직배달. 만약 당첨자면.
네. 또 뭘 하면 좋을지 언제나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골라볼게요. 일본, 와, 일본, 일본 힘들다. 일본은 제가 덕담 많이 해놓을 테니까 K-Town for you. 여러분, all my international fan, go to k four u dot com and search TRADE L on Steady and cop it right now. 포토카드, 포토카드 할 거예요. 해볼게요. 할 거. 와, 인스타 마팔. 인스타 마팔 어떻게 생각해?
한 명. 괜찮지?
좋은데?
한 명.
여러분, 인스타 마팔 하겠습니다. 한 명, 한 명, 한 명 마팔하는 거. 어, 칸 형님 안녕하십니까. 한 명 physical 중에 제가 이거, 이거 다 그 해가지고 넣어 놓을 건데, 한 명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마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I will, 어, I will follow back only one person if you, if you got a, uh, I will put the card on physical, and if you got that physical, then I will follow back.
Follow back. 네.
It's a, it's a big event, I think. 이거 화끈한 것 같아요. 한 명 마팔, 영구 마팔이니까. 그쵸? 제이성, be quiet, bro. So I will follow back. 이거 추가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그 내역에. Can't wait to see your photo card. Oh, thank you. 화끈을 너무 썼다고요? 당첨되면 저랑 이제 인친, 인친, <laughs> 인친 되는 거예요. 인친님이라고 부르는 거죠. I'm from Thailand. What's good? I'm gonna order. Hurry up. I need uh, I need to uh, buy the, the album right now. Hurry up. Copy right now. K-Town for you.
K-Town for you, I made a physical for you.
케이타운 포유가 뭐야?
그 외국 팬들 physical 하는.
아. 코노 듀엣한 코노 듀엣이 있어.
코노 한국 듀엣 뭐 경기도 경기도 직배달 가면은 뭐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너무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Hype boy 그거는 뭐 직배달 가면은 가능하죠. Hola hola already buy one. Should I buy one hundred one hundred what? Copies. 뭐야 이게? 백 개?
백 개, 백 장 사도 되냐, 씨.
Hell yeah! Slide on it right now. one hundred, then you you can get my follow back ticket.
한 장 한 장 다 너가 사인해서 넣어주는 거 아니야?
어, 초판은. 근데 이제 거기에 이벤트를 하는 거지.
아,
직배달 가는 것도 몇 개 넣고.
뭐 쿠폰 같은 거 넣어서.
어. 한국에서도 케이타운 포유를 이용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케이타운 포유, 알라딘, 뭐 예스이십사, 뭐 교보문고, 뭐 어디든지.
나랑 데이트하러 가도 되냐?
이거는 뭐 유월이랑 둘이 얘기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What's your favorite song from the album? 음, my pick is Body Language, track two, and 형은
나는, 나도 Body Language.
Me and my producer's pick is Body Language, track two, and Wake Me Up, track four.
Wake Me Up. 다 좋아.
음. Everything is banger.
Die to, Die Tonight도 좋고, I Be Like도 좋고, 티티와이엘도 좋고.
Die Tonight, I be like T T Y L. Everything is banger. World Tour come to Luma, Lumania. Hell yeah. 뮤비, 아, 이번에 뮤비는 안 찍었고, 근데 라이브 클, 라이브 클립을 세 곡을 찍었는데 다 quality가 진짜 진짜로 말도 안 돼요. 나오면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고등래퍼 쓰리부터 팬입니다. 어, 제가 고등래퍼 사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고등래퍼 쓰리는 이제 영지 누나가 나왔고, 저는 사예요, 사.
헷갈릴 수도 있지.
어쨌든 감사합니다.
제 노래 사십 초만 들려드리고 싶은데 메일로 보내, 아, 보내주시면 좋아요. 확인은 좀 늦을지도 몰라요. 근데 만약 배송 당첨되면 하나를 더 배송해 주, 해주시는 건가요? 아,
직접 가져다 준, 아, 하나를 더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렇네. 아, 뭐 근데 이거는 뭐 어려울 거는 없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그 일요일 날 사인하러 가니까 회사랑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최대한 되도록 아마 될 거예요. Can't wait for your world tour. When should I do my own tour? Let me know. Will you, will you pull up? Don't cut your hair. Why? 어쨌든 이제 와, 이거 라이브 진짜 라이브는 언제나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이십, 이십삼 분 남았네요. 언제나 힘들고 시간이 막 시간 진짜 느리게 <laughs> 가는 것 같아요. 이거 뭐, 뭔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행을 혼자 하고 이, 있네요. Come to London.
런던도 오래.
I wanna, I wanna be there. The long hair looks good on you. Thank you. Sexy with that hair. 오. 공연, 아, 공연 한번 할까요? 제가 이거 보고 계신 분들, 제가 회사 몰래 공연을 열어가지고 몰래 얘기 안 받고 그냥 나 혼자 대, 공연장을 대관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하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요? 네, 이제 또
너 되게 많다. 여러 나라가. 사우스 아프리카도.
그러니까 I love you, all of my international fan. Thank you. 어, 궁금한 거 있는데 뭐라 물어보지? 그 지금 외국 팬들 되게 많잖아.
어.
각자 다 몇 시인지 졸라 궁금하다. 물어봐줘.
What time are you guys in right now? 이렇게.
What what time are you guys in right now? In your country and your nation, what time now? Are you guys are waiting for my album in late night or early the morning? I wanna know.
L A waiting for you. Me and my producer will pull up L A in May.
May. Late May.
May.
세 시 삼십 분이래, 새벽. 삼십구 분.
two A M in California. 오. 여덟 시 사십 분, 네 시 삼십구 분, 한 시 삼십구 분, 네 시, 오, 다 이렇게 다르구나. 자카르타 four P M, five P M 싱가포르, 열한 시 삼십구 분, Pull up in Manila. Hell yeah.
영어로 라이브 방송 해도 되겠다, 너.
아홉 시 삼십구 분. 자, 외국 팬들도 너무 좋지만 우리 한국은 이제 곧 저녁 먹을 시간인데 이십 분 뒤에 앨범이 나오니까 앨범을 딱 정주행하고 맛있는 것 먹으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그리고 physical을 기다리면 너무 신나는 한 주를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세 시 삼십 분. 한국, 한국, 한국은 제가 지금 여기 있기 때문에 알고요.
누나 사랑해요 한번 해주래.
네 시 사십 분 in China. 누나 사랑해요. 아, 사랑합니다. nine A M in Germany. 아, 안녕하십니까. 보고 싶다. 아, 저도 빨리 뵙고 싶은데 공연 올해 좀 많이 해볼게요. 많이 하면은 많이 많이 놀러 와가지고 신나게 놀다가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또 꼭 들을게요. 아, 노래 진짜 좋으니까. Send me a good night kiss. <laughs> Nah, bro. I can't. 완전 기대 중. 얼마나 기대 중이십니까? 지금 떨려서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 어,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다음 삼월 십구일은 제 생일입니다. So I made this album for you. It's my present. Just kidding.
Rolling Loud 표. 아, 아니요. 오늘은 술 마실 거야. 아, 모르겠습니다. 또 제가 앨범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한잔 할까 고민을 하고 있긴 한데 그냥 집에서 쉴 예정입니다. 지금 기다린다고 강의도 안 듣는 중. 아, 훌륭합니다. 강의보다 제 앨범이 더 유익하지 않을까 감히 얘기해봅니다. 팥붕어빵, 슈크림 붕어빵. 저는 슈크림. 팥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설빙도 가면은 저는 딸기 이런 것만 먹고. eighteen minutes left.
술 먹방 해달래.
술 먹방이요? 고민 한번 해볼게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가지고.
근데 우리 둘이 술을 둘이 같이 마셔본 적이 없다.
어, 나 형이랑 둘이 먹고 싶지 않아.
아, 그래?
어, 형도 싫지 않아?
아, 난 좋아.
나랑 둘이 먹고 싶다고?
어, 어.
조, 존나 싫어.
한번 먹자. 한번 먹자.
<laughs> 덕분에 방금 이메일로, 어우, 오케이. 근본 없는 슈붕? 지금 슈붕, 슈붕 모욕하신 건가요? 슈붕 에바라고요?
붕어빵은 슈크림 붕어빵 아니야?
형 슈크림 먹어?
어.
나 팥, 팥 안 좋아해.
난 둘 다 먹어.
난 팥 안 먹어. 슈붕이 근본이죠. IVE or New Jeans. 아, it's so hard, but 르세라핌.
<laughs>
이번 앨범이 제가 얼마 만에 나오는 거냐. 되게 제가 요즘에 좀 그 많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달. 네 달.
아니지, 위시, 아, 위시 빼면은 시월 말에 나왔으니까 반년도 안 돼가지고 또 이렇게 중간에 싱글도 물론 꼈지만 반년 만에 또 앨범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자주자주 나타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하고 했고.
위시, 위시는 싱글이니까. 어.
Producers Instagram. No, no, I can't, I can't let you know.
Y U W O L U R.
I can't, I can't let you know.
<laughs>
Uh, I will, I will tag him soon. So stay focused on him.
근데 노래 앨범 너 진짜 잘 만들었어. 성숙하고.
사랑해요 유월이라는데. 아, 내 팬들, 내 팬들 나만 좋아해줘. 어.
이거 못 읽었네.
어제 계신.
어제 게시물 사진 보고 운동 엄청 열심히. 아, 요즘 몸, 몸 좋아요. 저.
근데 운동을 안 하는데 너가 몸이 좀 좋아졌어.
운동을 했잖아.
아, 그거는 그거지. 스트레칭이지.
운동을 한다니까? 옆에 계신, 계신 분 존나 잘생긴 나랑 사귀자. 이런 거 하지 마요! 왜 그래? How old is your...
너가
Yo, guys, guys, focus, focus on me. So, let's talk about my new album. 아, 이제 fourteen, fourteen 맞나? fourteen minutes left.
어, fourteen minutes.
I can't wait to drop. 얼굴로 음악하지 말라고요. 저 말하는 거죠? 좀 조심할게요. 조심할게요.
조심 좀 해.
얼굴 가리고 음악해야 되나?
어.
How old is your produce? Uh,
twenty, twenty-five. 아, twenty-four.
twenty-five, twenty-four.
twenty-four.
He's born in, yeah.
nineteen ninety-eight.
He's old. I'm young, youngin, young boy. I can't wait to listen.
십 분 남았다, 이제.
또 이제 뭐 physical 이벤트 여러분 원하는 거는 또 없는 건지 뭔가 좀 기발하고 뭔가 참신한 그런 것들을 좀 해보고 싶거든요. 또 이제 할만한 것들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 뭔가 저도 그렇고 팬분들도 그렇고 뭔가 <clears throat> 좀 재밌는 그게 될 것 같아가지고 기억, 기억이라 해야 되나 추억이.
팬이랑 인생 네컷 찍기.
오,
이것도 한 명 있으면 괜찮겠다.
괜찮은데?
그치? 한 분한테 가서.
그러면은 그런 거를 같이 넣어야겠다. 그냥 이제 경기권이신 분들 배달 씨디 딱 드리고.
어. 어.
그러면은 제가 부모님한테 핑계 대, 대도록 제가 학교에 있는 시간에 경기권 직배달로 가도록 할게요. 경기권으로, 아니 경기권 아니면 경기권으로 오시고. 김포? 어, 김포도 갈만한데. 상희 누나 들어왔다. 고삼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반년 지나면은 후다닥이니까 제 이번 앨범을 들으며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게 어떨까. Long hair versus short hair. 음. What's better? 광주에 사는데 만약에 걸렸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이렇게 보여주시고 딱 들고 경기도로 오시면은 제가 직접 배달 가는 거죠. You know. 너무 좋아서 <laughs> 쓰는 금지곡이면. 그러면은 이제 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저는 좋죠. 저는 좋아요. 공부는 안 하지만 앨범은 꼭 들을게요. 공부를 안 하면 앨범을 들을, 듣기 쉽잖아. 앨범을 들으면 되지. 공부는 하지만 And Seoul and Loud Museum and I V J featured on my album. And I can't wait. Nine minutes left. Nine minutes, only nine minutes.
So, 아, 이제 구 분밖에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 나오시면, 나오, 나오자마자 바로 체크해 주시고요. 너무너무 고맙고요. 저번 앨범보다는 조금 더, 음, 힙, 힙한 느낌을 부여했고요. 좋아요. 비트 체인지 되는 곡도 있고, 막 드릴 편곡 들어가는 곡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애드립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은 장치를 많이 해놔가지고 듣는데 되게 재미날 것 같아요. 라드 뮤지엄 형이랑 합 너무 기대돼요. 진짜 합 개 좋아요. 그치?
어, 진짜 좋아.
진짜 그 노래 존나 좋아요.
한국에서 이제 진짜 이렇게 이런 것도 있다. 너랑 딱 색깔이.
어.
내적 이상형 궁금하대 너.
제 내적 이상형은 일단은 Unsteady physical을 뭐, 뭐 보유하고 계, 있나 뭐 이런 착한 마음을 보고요. 그 다음에 Unsteady 앨범이 팔 분 뒤에 나왔는데 바로 듣고 쭉 이렇게 듣고 있나, 쭉 이렇게 자주 듣나, Love Maze에 WISH에 뭐 이렇게까지 다 듣는지 이런 따뜻한 마음을 저는 보기는 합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clears throat> 멜론팬 일 등. 멜론팬 일 등. 아, 근데 이게 그 이게 음원 스트리밍 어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스트리밍 어플만 챙기면, 챙기면은 조금 뭔가, 뭔가 그래, 뭔가 그래가지고 당장 뭐 안 하고 있는데 뭔가 그것도 너무 감사해가지고 일 등이신 분들, 분, 각 스트리밍 어플에 일 등이신 분들도 빨리 뭔가 좀 이렇게 말로만이 아니라 감사함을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고민해볼게요, 진짜로. 담배 피시나요? 아니요, 담배는 안 핍니다. 스포티파이는 안 보이는데, 아, 근데 뭐 지니, 지니도 안 보이나? 뭐 멜론만 보이나요? 그럼 멜론으로 <laughs> 진행하도록 할게요. 첫사랑은 이제 제가 또 이게 얘기가 길, 긴데 이제 육 분 뒤에 Unsteady가 나오는데 그 Unsteady를 제일 먼저 듣는 여자가 제 첫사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Unsteady Physical에 엄청난 이벤트, 마팔부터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이벤트들을 위해 이제 제 Unsteady 씨디를 보유하신 분이 제 첫사랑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답니다.
배고파?
왜?
밥 먹었잖아.
배고파. 세 시간마다 배고파, 난.
이제 여러분 육 분 남았는데 육 분. 지금 저 옛날 문희준님 six minutes left. Five minutes left. So I will waiting. I will waiting for my new album drop. So stay tuned for my album. I love you all. 이제 이제 오 분 뒤에 앨범이 나오는데 전 이제 물러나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 분 뒤에 나오면은 바로 어 한국 스트리밍 어플이면 들어가가지고 딱 하트 딱 누르고 딱 댓글, 아 뭐야 음, 노래 딱 듣고 감상평 딱 남기고 이제 해외 스트리밍 어플이면 가가지고 딱 플레이리스트에 전곡 딱 담고 에어팟 끼고 감상을 딱 하고 아 노래가 좋다 그러면 이제 케이타임 포 유 알라딘 예스 이십사에 들어가가지고 앨범을 소장하고 이벤트에 당첨이 되면 엄청난 이벤트까지 즐기는 걸로. 그러고 나면은 이제 또 여러 가지 공연과 이런 것들을 제가 또 준비할 테니까 사 분 남았네요, 여러분. 갈게요, 저.
화이팅!
다들 빠빠이. I love you.